이 얘기는 내가 안 하면 누가 하지라는 생각에 그저 아름다운 소재를 어떻게 하면은 음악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분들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톱스타 뉴스 구독자 여러분, 저는 이동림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나올 신곡 앨범을 준비하고 있어요. 뭐 솔로 앨범이든 달마시안 앨범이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모든 곡을 추천드리고 싶지만 <laughs> 한 곡을 추천드리자면은 제 노래 중에 뭉게구름이란 노래가 있어요. 뭉게구름이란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을 뭉게구름에 비유를 해서 만든 곡인데 요즘같이 전 세계적으로 힘든 시기를 겪는 분들에게 밝은 음악으로 밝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뭉게구름이란 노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Never Forget이라는 노래가 나왔는데 만들게 된 계기는 저희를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시는 팬분들인 것 같아요. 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을까, 그리고 저희의 음악을 통해서 위로와 감동을 받은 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희가 준비하면서도 오히려 그 곡을 통해서 저희도 에너지를 받았고, 곡 가사를 들어보시면 아마 팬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라는 걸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풋풋하네요. 근데 저는 가끔씩 듣거든요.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밝은 에너지와 의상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딱 누가 봐도 달마시안이네. 전 선글라스를 꼈네요. 이 부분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이 노래를 듣기를 <laughs> 추천드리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데뷔 때가 생각나네요. 일단은 그렇게 많은 분들에게 이제 충격을 줄 줄 몰랐어요. 저는 이제 그때 당시가 이제 저희 앨범 노래 중에 러버캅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러니까 뮤비 촬영장에서 찍었던 건데 제가 촬영이 끝나고 목이 말라가지고 뭐를 마실까 이렇게 고르다가 저도 모르게 파란 색깔 음료수가 눈에 띄인 거예요. 제 머리가 파란색인 거를 까먹고 골라가지고 마시고 있는데 찍어주셨어요. 그 찍어준 거가 제가 올렸는지 누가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많은 분들이 머리색 충전이라고, 파워에이드 마시고 머리색이 이렇게 변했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했어요. 감사하기도 하고 그런 관심으로 인해서 또 저희 달마시안을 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뿌듯했습니다. 저희가 그남자는 반대라는 노래가 있어요. 저는 몰랐어요. 저는 몰랐는데 무대를 다 끝나고 나왔더니 이제 <laughs> 난리가 난 거예요. 어떡하냐고. 상황을 봤더니 그 안무 중에 그 혼내줄게라는 안무가 있어요. 혼내줄게 안무를 그냥 안무만 하면 되는데 정말 혼내준 거예요, 멤버를. 입에서 피가 흐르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 영상이 좀 화제가 돼서 프랑스 매체에서까지 저희를 취재하러 오셨던 기억이 나요. 제가 이제 연습생 시절부터 작곡 작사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제 음악을 만들고 제 이야기를 담은 창작물을 다른 분들에게 들려주는 게 가수로서의 그런 본질적인 의미지 않을까 싶어서 이 얘기는 내가 안 하면 누가 하지라는 생각에 제가 제 목소리를 냈던 것 같아요. 그 목소리를 내면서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좀 보답해 드리는 의미로, 그리고 그 곡으로 또 제가 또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서 계속 작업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동화책, 그리고 소설책, 그리고 일상에서 받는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어른들을 위한 동화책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점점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언젠가는 발간을 할 수 있겠죠. 제가 보는 그 예를 들어서 뭉게구름이라는 노래는 구름을 되게 좋아해요. 하늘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하늘을 보면서 너무 아름답다, 너무 그저 아름다운 소재를 어떻게 하면은 음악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문득 드는 생각이, 아, 그러면 뭉게구름이라는 제목으로 노래를 만들어 보자라는 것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일상 속에서의 그 아름다움을 뭔가 음악으로 구현해냈을 때 저의 성취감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죠. 저 혼자서 이제 카페에서 소소하게 공연을 했던 적이 있어요. 뭉게구름 앨범이 발매를 하고 SNS상으로 공연을 한다고 작게 이제 소식을 전했었는데, 각지의 나라에서 저를 보러 오시는 분들, 국내에 있으신, 지방에 있으신 분들도 올라오셔가지고 카페 방문해서 저의 공연을 봐주셨던 분들, 그 팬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더 약간 공연에 열심히 진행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께 감사합니다. 팬분들에게 그리고 대중분들에게 저의 음악으로 위로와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더 나아가서 밝은 음악으로 밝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가수로 다가가고 싶어요. 앞으로도 노력을 할 거고, 그리고 팬분들의 응원을 통해서 더 약간 힘을 얻는, 그리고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가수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아직까지는 운동인 것 같아요. 운동을 하면서 평상시에 느낄 수 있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그리고 저의 그 몸 컨디션이 좋아지는 거를 또 느끼다 보니까 푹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운동을 안 하면은 좀 뭐랄까요, 생각하고 싶지도 않네요.
아무튼 운동에 계속 집중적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스크 정말 잘 착용하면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저의 MBTI는 ISFT인 것 같아요. 네, 그걸로 나왔어요. 맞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연관되는 연예인분들이 뜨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또 좋아하는 유재석 선배님 딱 나오는데 기분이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 이동림입니다. 앞으로 저의 솔로 앨범이나 달마시안 앨범으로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공감과 그리고 위로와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모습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좋은 활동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